안녕하십니까, BlackShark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공부할 단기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한창이라는 종목 한번 관찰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5월 7일 종가죠. 1215원, 1215원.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은 뭐 2018년 10월달에 형성했던 이 저가죠. 865원. 이 부분 한번 지켜보시고, 한창이라는 종목 한번 단기적으로 괜찮고 중장기적으로 괜찮으니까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책 한 권 소개해 드릴게요. 살아있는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의 책입니다. 인생을 바라보는 안목이라는 책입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은 교세라 그룹을 일구신 분이고요. 일본 항공을 파산 위기에서 흑자 경영으로 돌려 세운 아주 살아있는 경영의 신이죠. 이분이 지으신 책입니다. 인생을 바라보는 안목. 참 아주 좋은 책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내용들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이 책의 내용에 어떤 말들이 있냐면은, 시련 때문이 아니라 시련에 대처하는 태도 때문에 망한다. 참 좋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가 이 시련 때문이 아니고 이 시련에 대처하는 태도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2000년도 초반에 한참 어떤 모 증권사의 이 광고에 이런 말이 나와 상당히 지금까지 아주 대유행이죠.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한참 붐을 탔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이런 책을 보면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하는데, 물론 BlackShark는 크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응이라는 것은 이미 발생한 다음에 내가 움직임의 어떤 행위겠죠. 근데 주식이라는 것은 먼저 대응이 할 수가 없어요. 주식 시장에서 우리처럼 일반인들은 대응을 미리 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이 대응이란 말에 이 BlackShark는 상당한 어떤 껄끄러움을 느끼고 불편함을 느낍니다. 대응보다는 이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대처, 대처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이게 훨씬 편한 어떤 어감이랄까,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갖고 BlackShark는 BlackShark 제자들에게 이 대응이라는 말보다는 이 대처해라, 미리 준비해라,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어쨌든 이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이 하신 말씀 중에 시련 때문이 아니라 시련에 대처하는 태도 때문에 망한다는 말을 인생을 바라보는 안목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이분이 또한 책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도우려는 마음은 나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온다. 남을 도우려는 마음은 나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온다. 이 자리이타, 이 불교 용어거든요. 이 자리이타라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이롭게 해야지 나에게도 득이 된다. 자리이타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예, 블랙샤크가 할리우드 명배우이고 할리우드 스타였던 오드리 헵번, 이분께서 하신 말씀 많이 올려드렸죠. 한 손은 나를 위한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남을 위한 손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예, 똑같은 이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남을 도우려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하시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상당히 크게 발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만 잘 되려고 하고 여러분들만 투자 수익률만 많이 내려고 하는 그 마음, 다시 말해서 이기적인 마음이 존재하는 이상 주식시장에서는 크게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윈윈이라고 그러죠. BlackShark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진짜 골든 크로스, 가짜 골든 크로스, 진짜 데드 크로스, 가짜 데드 크로스. 이것은 비법입니다. 이 BlackShark가 수십 년 동안 터득한 비법이에요. 그리고 시초가, 이 대응 방법, 이 대처 방법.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시초가는 시초가를 돌파하면은 시초가에서 답이 나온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그런 강의도 많이 듣죠. 하지만 시초가가 아니고 시초가를 형성했던 고가를 돌파해야지 확률적으로 훨씬 높습니다. 이런 부분, 이 다섯 가지 파트는 BlackShark가 나중에 무슨 뭐 시간이 되면은 뭐 BlackShark 제자든 BlackShark가 뭐 매매하는 데 있어서 잠깐 보여드릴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어떤 상한가 기법이라든지 급등주 매매 기법의 어떤 핵심적인 이런 내용들은 얘기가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며칠 전에도 BlackShark가 BlackShark 수제자와 식사를 하면서 얘기했지만 이 불특정 다수들에게 이 BlackShark가 알고 있는 급등주 매매법이라든지 상한가 매매 비법을 선의의 목적으로 이렇게 밝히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 BlackShark 수제자도 반대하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BlackShark 딸도 반대하고, 왜냐하면은 선의 목적으로 블랙샤크가 이런 어떤 기법들을 밝힌다 해갖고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도용하고 악용하고 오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블랙샤크가 실전 매매 같은 거를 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쨌든 나중에 어쨌든 시간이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어쨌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짜 골든크로스, 가짜 골든크로스, 진짜 데드크로스, 가짜 데드크로스, 그런 다음에 시초가를 형성한 그 고점, 그 시간대의 고점을 돌파했을 때 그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을 확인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은 강하다. 자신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슷한 문장에 이런 좋은 글귀가 있습니다. 변화의 시작은 버리는 것이다. 변화의 시작은 버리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골든 크로스 기법 자체가 오류가 발생하고 어떤 상당한 매매하는 데 있어서 이 부작용이 작용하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면서도 그냥 마지못해서 사용하신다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편견, 이 고정관념에 탈피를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겠죠. 여러분들이 아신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결과를 바꾸고 싶다면은 여러분들은 하고 있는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변화를 시도하셔야 돼요. 이 변화의 시작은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정관념을 탈피하시고 이 편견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나야지 여러분들이 크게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블랙샤크는 생각합니다. 오늘 블랙샤크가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관찰해 보실 종목은 이 한창이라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한번 관찰해 보시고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